김장철이네요. 김장하셨나요? 아니면 김장을 앞두고 계신가요? 오늘 중요한 내용이니 집안일이나 산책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전에는 저도 시장만 가면 가게 앞에 국산이라고 크게 써있는 배추를 그냥 믿고 샀습니다. 겉잎이 너무 깨끗하면 관리 잘했구나, 뿌리가 반듯하게 잘려있으면 손질을 정성껏 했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이십 년 동안 배추 품종과 김치 발효만 파고든 식생활 발효 박사로 살아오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연구와 상담을 계속하다 보니 겉이 너무 깨끗하고 뿌리가 매끈한 배추일수록 장거리 운송을 위해 만들어진 경우가 많고 김장에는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걸 수없이 확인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 동안 우리 밥상 위 배추와 김치 발효 환경을 연구해온 발효 식생활 박사 정해준입니다. 지금은 시장에 가면 제일 먼저 가격표가 아니라 배추 밑동과 겉잎부터 봅니다. 뿌리 단면이 거칠고 흙이 조금 묻어있는지, 겉잎이 진한 초록색으로 두세 겹 남아있는지 이 몇 가지만 확인해도 김장을 망치는 운송용 배추는 대부분 걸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생각을 완전히 바꾸게 된 계기와 함께 누구나 삼 초 안에 중국산 의심 배추를 가려내는 눈을 가지실 수 있도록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덕분에 많은 어르신들이 김장 실패에서 벗어나고 가족 한 해 건강을 지키게 되셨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예전부터 하던 방식 그대로 배추를 고르고 계시지는 않나요? 여러분은 배추 고르실 때 무엇을 가장 먼저 보시는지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꼭 드려야겠다고 마음먹은 계기가 있습니다. 제 이웃에 늘 김장만 시작되면 온 동네에 김치 나눠주시던 칠십 대 어머님이 한 분 계세요. 동네 분들은 다들 그분 김치만 기다릴 정도였죠. 그런데 몇 해 전부터 이상하게 김장만 하면 김치가 질기고 맛이 없어서 결국 반 이상을 버리게 되었다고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본인은 손이 예전만 못해서 그렇다고만 생각하고 괜히 자책을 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시장에 같이 가서 배추를 살 때 어떻게 고르시는지 지켜봤더니 답이 금방 나왔습니다. 언니는 가게 앞에 국산이라고 써있는 것만 보고 겉잎이 말끔하고 뿌리가 깨끗하게 잘려있는 배추만 골라 담고 계셨던 겁니다. 저는 옆에서 살짝 말했습니다. 언니, 배추는 너무 깨끗한 것만 찾지 마시고 뿌리에 흙이 조금 묻어있고 겉잎이 두툼하게 남아있는 걸 고르셔야 해요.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실제로 그런 배추를 골라 김장을 하셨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의 김치는 예전처럼 아삭아삭하고 국물도 시원하게 잘 익었습니다. 언니가 제 손을 붙잡고 다음부터는 무조건 이 방법대로만 고르겠다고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국산과 수입산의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어떤 목적의 배추를 고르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배추 고르는 습관을 바꾸셔야 하는지 분명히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작은 기준만 바꿔도 김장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김장을 망치는 운송용 배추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김장과 발효용 배추는 뿌리 단면이 울퉁불퉁하고 흙이 조금씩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장거리 운송용 배추는 기계로 한 번에 잘라서 밑동이 놀랄 만큼 매끈하고 깨끗한 경우가 많습니다. 저와 동료들이 여러 산지 배추 밑동을 비교했을 때 수입 운송용 배추일수록 뿌리 단면이 편평하고 흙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고, 국내 김장용 배추는 칼로 툭 쳐낸 듯한 거친 자국이 더 많이 보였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수님은 예전에는 뿌리가 깨끗할수록 좋은 줄 알고 골랐다가 김장만 하면 배추가 숨이 안 죽고 고무처럼 질겨서 속상해하셨습니다. 뿌리 단면이 거칠고 흙이 남아있는 배추로 바꾸고 나서야 절이는 과정부터 확연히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시장에 가시면 먼저 배추를 들어서 밑동을 뒤집어 보세요. 단면이 울퉁불퉁한지, 흙 자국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지, 뿌리가 지나치게 두껍지는 않은지 손으로 쓱 만져보시는 겁니다. 흙이 너무 잔뜩 묻어있어서 상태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지저분한 것은 또 다른 문제일 수 있으니 흙이 약간 남아있는 정도를 기준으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배추를 사실 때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뿌리 단면을 뒤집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운송비를 줄이고 겉모습을 예뻐 보이게 하려고 겉잎을 심하게 벗겨낸 배추는 김장용으로 부적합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산지 배추를 비교해보면 김장용으로 키운 국산 배추는 짙은 초록색 겉잎이 두세 겹 자연스럽게 남아있고 속잎은 진한 병아리색에 가깝습니다. 반면 운송용 배추는 겉잎이 거의 없고 속잎도 연한 노란색이나 희끗한 색을 띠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칠십일 세 최명수님은 예쁘게 손질된 배추가 좋다고 믿고 겉잎이 하나도 없는 배추만 골라 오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김치를 담가도 속이 덜 차있고 맛이 밍밍해서 늘 실망하셨죠. 겉잎이 남아있고 속잎색이 진한 배추로 바꾼 뒤부터는 김장 맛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셨습니다. 배추를 고르실 때 겉잎이 두세 겹은 남아있는지, 겉잎을 살짝 젖혀 봤을 때 속잎이 진한 노란색을 띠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속색이 너무 하얗거나 힘없이 연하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겉잎이 조금 상한 부분이 있더라도 전체가 싱싱하다면 겉잎만 떼어내고 김장용으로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상처만 보고 바로 나쁜 배추라고 판단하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좋아하시는 배추는 속잎 색깔이 어떤 색에 더 가까운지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김장용 국산 배추는 보통 위로 길게 자라는 타원형이 많은 반면 운송과 포장에 유리한 품종은 옆으로 둥글고 통통한 경우가 많습니다. 장거리 운송용 품종은 상자에 많이 담기고 상하지 않도록 짧고 둥근 형태로 개량된 경우가 많다는 결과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품종은 잎줄기와 섬유질이 두껍고 발효 환경과는 거리가 멉니다. 육십오 세 이모주님은 양배추처럼 둥글둥글한 배추가 속이 꽉 찬 좋은 배추라고 믿고 골라 오셨다가 김장할 때마다 양념이 속으로 잘 스며들지 않는다고 제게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모양이 길쭉한 배추로 바꾼 해부터는 같은 양념으로도 맛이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시장에 진열된 배추를 멀리서 한번 보세요. 위로 길게 뻗은 배추와 옆으로 동그랗게 퍼진 배추 중에서 김장용으로는 가급적 길쭉한 쪽을 고르시는 겁니다. 모양만으로 모든 것을 단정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뿌리 모양과 겉잎, 속잎색까지 함께 보셔야 안전합니다. 한 가지만 보고 판단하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늘 사시던 단골 가게 배추 모양은 길쭉한 편인지 둥근 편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운송용 배추는 섬유질이 두껍고 질겨서 소금물에 절여도 쉽게 숨이 죽지 않고 양념이 잘 스며들지 않습니다. 국내에서 재배한 김장용 배추와 운송용 배추의 섬유 두께를 비교해보면 운송용 배추 쪽이 더 두껍고 치밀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배추는 절이는 시간과 농도를 바꿔도 발효 속도가 더디고 식감이 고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육십구 세 정미자님은 김치가 늘 질기고 숨이 안 죽는다며 본인이 소금을 못 다룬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실제로는 운송용에 가까운 배추를 계속 사용하고 있었던 것이고 품종을 바꾼 다음 해에는 같은 방법으로도 훨씬 부드럽고 아삭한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시장이나 집에서 배추 겉잎을 하나 떼어 손으로 접어보세요. 너무 딱딱해서 툭 부러지는 느낌이면 운송용일 가능성이 큽니다. 부드럽게 휘어지면서도 탄력이 느껴지는 잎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질이 너무 부드럽기만 한 배추는 절이는 과정에서 쉽게 물러질 수 있으니 적당한 탄력과 부드러움을 함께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김장하실 때 배추잎을 손으로 만져보면서 질감을 확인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게 앞에 국산이라는 큰 글자만 있는 경우보다 구체적인 지역과 산지가 표시된 배추가 김장용으로 더 믿을 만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단속 사례들을 보면 국산이라는 말만 크게 쓰고 세부 산지를 적지 않거나 작은 글씨로만 섞어서 적어놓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반대로 정직한 농가들은 지역 이름을 내세우고 김장철이 아니면 생산량 자체가 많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칠십삼 세 조남성님은 늘 국산이라는 간판만 보고 배추를 사셨습니다. 어느 해 제가 함께 가서 살펴보니 가격이 유난히 싼 곳은 지역명이 써있지 않았고, 산지를 분명히 밝힌 가게는 가격이 조금 더 나가도 배추 상태가 훨씬 좋았습니다. 그 뒤로는 산지가 분명한 가게만 찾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배추를 담기 전에 잠깐 멈추셔서 가게 앞 원산지 표시를 꼼꼼히 보세요. 국산이라는 말만 있는지, 해남이나 고창처럼 지역 이름이 구체적으로 적혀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간판만 보고 안심하지 마시고 애매하다 싶을 때는 상인에게 차분하게 어디 산 배추인지 한 번 더 물어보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다니시는 단골 시장이나 마트 배추 코너에는 지역 이름까지 분명히 표시되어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김장을 망치는 운송용 배추의 특징을 살펴봤으니 이제는 반대로 우리 가족 한 해 건강을 지켜줄 진짜 김장용 배추를 고르는 생활 속 실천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격표와 크기만 먼저 보지만 배추의 건강 상태는 뿌리와 밑동이 가장 솔직하게 말해줍니다. 사람들이 붐비는 시간에는 상인 눈치가 보일 수 있지만 눈치 보느라 대충 집어들었다가 한 해 김장을 망치는 것보다 잠깐 더 살펴보는 것이 훨씬 이익입니다. 시장에 들어가면 마음속으로 오늘은 뿌리부터 본다 이렇게 다짐하시고 배추 한 통을 집어든 뒤 꼭 한 번은 밑동을 뒤집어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손끝으로 거친 단면과 흙 자국을 살짝 느껴보세요. 여러분이 다음에 시장에 가신다면 가장 먼저 가격표를 보실지 아니면 배추 밑동을 뒤집어 보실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실까요? 겉잎은 운반 과정에서 속을 지켜주는 방패라서 어느 정도 붙어있는 것이 오히려 자연스럽고 건강한 모습입니다. 겉잎이 조금 상했다고 해서 전체 배추까지 나쁘다고 판단하지 마시고 속잎 상태와 전체 탄력을 함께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배추를 고를 때 겉잎이 두세 겹 남아있는지 확인하시고 속을 살짝 들춰서 색깔과 신선함을 같이 보세요. 집에 와서는 겉잎 중 상한 부분만 떼어내고 나머지는 절일 때 함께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겉잎을 그냥 버려야 할 것이라고만 생각하시지는 않았나요? 눈으로만 보는 것보다 손으로 직접 만져보면 배추의 섬유질과 탄력이 훨씬 정확하게 느껴집니다. 너무 세게 꺾거나 힘을 주면 상인 입장에서 곤란할 수 있으니 살짝 접어보고 탄력만 확인하는 정도로 조심스럽게 만지는 예의가 필요합니다. 겉잎 하나를 살짝 집어서 반으로 접어보세요. 부드럽게 휘어지면서도 톡톡한 느낌이 나면 김장용으로 좋을 가능성이 큽니다. 힘을 조금만 줘도 툭 끊어질 정도로 딱딱하면 다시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장 보실 때 채소를 눈으로만 보시는지 손끝으로도 확인해 보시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같은 국산 배추라도 지역과 수확 시기에 따라 김장 적기가 따로 있습니다. 제철을 벗어난 배추는 아무리 국산이라도 김장용으로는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너무 특정 지역만 고집하시기보다 그해 날씨와 수급 상황에 따라 산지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여유 있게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원산지 표에서 지역명을 먼저 확인하고 김장철에 맞는 시기인지 상인에게 한번 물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언제 수확한 배추인지, 지금이 그 산지의 제철인지 가볍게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꽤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즐겨 찾는 시장에서는 배추 산지와 수확 시기를 자세히 알려주는 상인이 있는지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아무리 좋은 배추를 골라도 제대로 씻어내지 않으면 잔류 농약과 먼지 걱정을 완전히 떨치기 어렵습니다. 식초나 소금을 너무 많이 넣어 세척하면 배추가 필요 이상으로 상할 수 있고 불필요한 비용도 듭니다. 깨끗한 물로 충분히 여러 번 담가 씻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큰 대야나 싱크대에 물을 넉넉히 받아 배추를 완전히 담가두세요. 약간의 시간 동안 그대로 두었다가 손으로 부드럽게 흔들어주고 물을 버립니다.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하면 잔류 물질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배추를 씻으실 때 몇 번이나 담갔다가 헹구고 계신지 한번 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족 중 한 사람만 알고 있어서는 실제 장 볼 때 제대로 지키기 어렵습니다. 같이 장을 보는 분들과 기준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의 방식을 갑자기 모두 틀렸다고 지적하기보다는 오늘 들은 내용을 나누면서 함께 기준을 만들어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 보신 내용을 간단히 세 가지로 정리해서 가족에게 이야기해보세요. 뿌리, 겉잎과 속잎색, 세척법 이 세 가지만이라도 같이 공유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들은 내용을 누구와 가장 먼저 나누고 싶으신지 마음속으로 한 사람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김장용 배추 고르는 방법을 정리해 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리고 당장 오늘부터 무엇을 바꾸시면 좋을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겉이 깨끗하고 반듯한 배추, 국산이라는 글자가 크게 붙은 배추라면 다 김장용으로 괜찮다고 믿어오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운송과 보관을 위해 만들어진 배추와 발효와 김장에 맞게 자라난 배추가 처음부터 다르다는 사실을 살펴봤습니다. 운송용 배추는 뿌리 단면이 기계로 자른 듯 매끈하고 흙이 거의 없었습니다. 겉잎은 무게와 외관을 이유로 심하게 벗겨져 있었고 잎조직이 두껍고 치밀해서 소금물에 절여도 쉽게 숨이 죽지 않았습니다. 이런 배추로 김치를 담그면 양념이 속까지 스며들지 못하고 맛은 질기고 겉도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김장을 아무리 정성 들여 해도 배추 선택에서 이미 승부가 갈린 셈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된 김장용 배추는 뿌리 단면이 약간 거칠고 흙이 조금 남아있으며 겉잎이 진한 초록색으로 두세 겹은 붙어 있습니다. 속잎은 병아리색처럼 진한 노란빛을 띠고 잎을 접어보면 부드럽게 휘어지면서도 적당한 탄력이 느껴집니다. 이런 배추는 소금물에 넣으면 자연스럽게 숨이 죽고 양념을 버무리면 명주호처럼 속까지 스며들어 깊고 시원한 김치맛을 만들어줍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도 다시 한번 짚어야 합니다. 운송용 배추로 김장을 담그면 맛이 없을 뿐 아니라 발효가 제대로 되지 않아 유산균이 충분히 자라지 못하고 잔류 농약과 먼지에 대한 불안이 계속 마음을 짓누를 수 있습니다. 반면 올바른 배추를 고르고 담근물 세척법으로 세 번만 정성껏 씻어주면 잔류 성분 걱정을 크게 줄이면서도 우리 몸에 이로운 발효와 맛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시라고 권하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다음에 시장에 가실 때 배추를 손에 들고 반드시 한 번은 밑동을 뒤집어 보시고 겉잎을 살짝 젖혀 속잎색까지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이 두 동작만 생활 속 습관으로 자리 잡아도 김장 실패와 불필요한 걱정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집에 와서 담근물 세척 세 번만 더해주시면 훨씬 안심하고 김치를 담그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배추뿐 아니라 무와 파, 기타 김장 재료들도 어떻게 고르면 좋은지, 그리고 김장 후에 김치를 더 오래 맛있게 보관하는 생활 습관까지 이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김장을 준비하는 가족과 이웃분들께 이 이야기를 꼭 나눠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오늘부터 배추를 고를 때 어떤 한 가지를 가장 먼저 바꾸어 보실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